되게 예민해요. 그래서 밖에는 온도가 따뜻한데 여기 들어오니까 춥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은 <laughs> 음이 탈라고 그랬는데 예쁘게 봐주시죠. <laughs> 자, 지금부터는 저, 저와 함께 같이 찬양 부르실 거예요. 한국말로 찬양하시는 거 기대하셨다고 했으니까 여기 가사 다 올라오니까 저와 함께 어, 힘차게 찬양 드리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저희 여기에 모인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. 함께 축복하면서 찬양 드리시겠습니다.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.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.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. 주님이 뜻하신 일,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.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족게 하리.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. 이 믿음 굳세라, 이 믿음 더욱 굳세라. 주가 지켜주신다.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. 여기에 모인 우리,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릴 통해 펼치신다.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. 이 믿음 더욱 굳세라. 주가 지켜주신다. 어두운 밤에도 주의 맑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. 이 믿음 더욱 굳세라. 주가 지켜주신다. 어두운 밤에도 주의 맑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. 어두운 밤에도 어두운 밤에도 주의 맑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. 아멘. 주의 자녀에게 언제나 밝은 빛으로 인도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 영광 올려드립니다. 네, 여기에 참석하신 모든 목사님, 사모님, 또 선교사님, 또 전도사님들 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어, 제가 계속 찬양만 드리기보다 저의 간단한 좀 음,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제가 좀 말씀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는 항상 이렇게 목회자분들 보면 한쪽 마음이 굉장히 짠하고 <laughs> 되게 마음이 그래요. 제가 옛날 생각이 막 나가지고 어, 제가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, 물론 목사님들, 전도사, 사역자분들이 먼저이지만 제 마음의 일 번은 항상 그 가정과 자녀들, 그다음에 사모님한테 있습니다. 음, 그 가정이 먼저 천국 되어지길 원하고 또 사모님과 또 자녀들 하나님 책임져 주세요. 그렇게 기도하거든요.
비어있는 남편 자리, 비어있는 아빠의 자리, 그 자리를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기를 원한다고 제가 그렇게 기도드립니다. 근데 이렇게 기도하는 이유는 어, 저희 아버지도 목사님이셨어요. 어, 음, 그러다 보니까 아, 참 얼마나 그 사역이 힘든지, 얼마나 그것이 고난의 길인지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아버지도 항상 말씀 준비하시느냐고 여념이 없으시고 굉장히 애를 많이 쓰셨어요. 근데 좀 늦은 나이에 목사님 되시다 보니까 좀 세상과 많이 가까우셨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자신의 그 의를 버리지 못하셔가지고 좀 많이 힘드셨는데, 음, 어렸을 때 예배를 드리면, 이제 가정 예배를 드리면 어, 거기에 주 정말 많이 올라오는 말씀이 뭐냐면 잠언 말씀이에요. 근데 그 중에 뭐가 제일 많이 올라오냐? 자, 내 부모를 공경하라, 순종하라, 복종하라. 와, 저는 그러면 이제 딱 땅을 봅니다. <laughs> 그리고 고개를 한 번도 안 듭니다. 그리고 그 성경 말씀을 보면서 이상하다. 그 밑에 밑에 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안 보이나? <laughs> 저는 맨날 그것만 보고 있었어요. 왜 이거는 한 번도 안 읽지? 이건 눈에 안 들어오나? <laughs> 참 그 정도로 좀 아버지하고 관계가 많이 안 좋았어요. 어, 이십 대에는 상가교회를 하셨는데 그 상가교회 뒤에 가벽을 세우고 방을 만들어서 저희가 거기서 살았습니다. 그러니까 뭐 위로 오빠 둘이 있는데 다섯 명의 식구가 그냥 정말 문도 없는 열린 <laughs> 그런 곳에서 살았는데 화장실은 상가 화장실이 저희 화장실 목욕탕이었어요. 그래서 주로 밤에 내려가서 씻고 이제 이랬는데 참 그곳에서 좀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. 그곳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고 그곳에서 굉장히 아픔도 있었고 그러던 와중에 제가 이제 집에 좀 일이 있었어요. 그래서 아빠랑 대판하고 옥상으로 뛰어 올라갔습니다. 옥상으로 뛰어 올라서 하나님이 어딨어? 하나님이 있으면 이럴 순 없는 거야. 이럴 순 없는 거야. 그리고 제가 거기서 뛰어내리려고 했는데 저 엄마한테 잡혀서요. <laughs> 잡혀가지고 아, 참 그런 일들이 좀 저희 집안에 좀 있었습니다. 아, 그런데 지금 제가 어디 있죠? 제가 하나님이 어디 있어? 이렇게 외쳤던 제가 지금 여기서 찬양 드리고 있잖아요. 음, 그거는 저는 자부하건대 저희 엄마의 기도였습니다. 저희 어머니의 그 눈물의 기도가 아니었으면 저는 이 자리에 없었습니다. 있을 수가 없었어요. 그런 삶이 아니었거든요. <laughs> 정말 막 술도 엄청 먹고, 그러니까 망가질 대로 망가져보자 막 한 게 엄청 술을 먹고 다녔어요. 그게 차라리 행복했어요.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보다. 그 정도로 힘들었는데 그 기도가 아니었으면 저는 이 자리에 있지도 않고 어, 아마 세상에 흘러갔거나 아니면 벌써 저 그 뭐 하나님 나라에 가 있거나 아니면 뭐 지옥에 가 있거나 했겠죠.
그러다 보니까 진짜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얼마나 힘든지, 또 그 자녀들이 얼마나 힘든지, 전 그 자녀들 볼 때마다 제 마음이 <laughs> 너무너무 막 무너져요. 그래서 항상 아, 이 집에는 정말 우리와 같은 일이 안 있었으면, 어, 이 집에는 정말 사랑이 넘쳤으면, 그런 마음이 저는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걸 짧게 나누는 거는, 물론 여기 계신 많은 사역자분들은 그런 집이 아니시겠죠. 그러나 간혹 어, 이렇게 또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좀 짧게 나눠봤습니다. 그렇지만 그렇게 하-, 엄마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기도를 절대 무너뜨리지 않고 땅에 떨어뜨리지 않고 그 쌓여진 기도로 저는 이 자리에 와 있고, 또 그 뒤에, 제 뒤에서, 제 등 뒤에서, 제 옆에서, 제 앞에서 어디서든지 하나님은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동행하시는 것을 저로 하여금 알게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게 제가 산 증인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걸 짧게 좀 나누고 싶었어요. 그래서 혼자일 줄 알았지만 절대 혼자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항상, 항상 옆에 계셨더라고요. 누군가를 붙여주시든 저와 만나주시든. 그래서 그 하나님을, 음, 다 같이 찬양드리기 원합니다. 어, 우리의 등 뒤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드리기 원합니다. 자, 나의 등 뒤에서 해뜨는 때부터까지 찬양 함께 드리시는데요. 굉장히 저희가 이거 신나게 찬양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나눈 거는 조금 약간 우울했죠. 그러나 지금은 이 찬양을 정말 신나게 찬양드리기 원합니다. 그래서 힘드시겠지만 다 같이 일어나셔가지고 박수 치시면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. 자, 박수 치시면서 찬양하시겠습니다. 나의 등 뒤에서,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, 나의